어, 뭐야, 못생겼어. 어, 어, 야! 보고 다니지 말고! 흠, 오늘따라 손님이 좀 안 오네? 응? 여기 뭐지? 아이, 안 보여. 뭐야, 누구세요?
여기가 괴물테마 사무소인가?
네, 여기가 괴물테마 사무소입니다.
아,
뭐하러 오셨죠? 오, 왜 말을 안 해요?
어느 한 공장에서 사람이 실종됐어요.
에? 오케이.
오랜만에 들어온 의뢰 같은데 돈도 많이 주는 것 같고 해보죠 일단. 한번 해봐요 저희 사장님.
오케이, 일단 가자. 오랜만에 들어온 의뢰인인데. 근데 돈은 몇 개 주는 거지? 여기가 아까는 그 의뢰인이 말한 곳인가?
참,
이거 뭐지? 야, 개도야, 이거 읽어봐. 영어. 나 영어 몰라.
플레이타임.
아, 역시 멤버 한 명 잘 뽑았어. 뭐지?
이,
뭐야, 왜 열쇠가 있어? 아무도 안 계세요? 아무도 안 계세요? 아무도 안 계십니까?
너는 어디야? 여기다.
응? 뭐지? 비밀번호 하는 건가? 안 되는데? 야, 내가 해볼게. 이거 내가 해볼게. 안 되는데? 왜 이래? 뭐지?
음,
야, 이, 오, 인가 아니면, 야, 에, 이거 내 생각에는 리, 리, 오, 이, 아니면 이, 오, 이, 아니면 일, 오, 사, 칠. 그냥 찍는 거야. <laughs> 근데 여기 좀 어딨냐? 나 일단 지도, 근데 나 지도 모르겠어요. 해, 직원 적용. 멋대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. 어, 문이 열려있네. 개꿀띠. 빰빔, 밤빔, 빔밤, 빔밤, 봄. 뭐야, 열쇠다. 야미. 뭐야, 오케이. 아이, 뭐지?
하루에 천원, 꿀 바나나 깨끗하다.
오케이. 이쪽 길을 받았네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걔도 어딨어?
여기
오케이. 오케이. 여기 열쇠 있어야 되는 거 아니, 아니네. 어, 와, 귀엽다, 이 인형.
이,
뭐야. 코드 이, 이, 오, 이. 어디 쓰는 거지? 아까 거긴가? 아. 아야, 뭐야, 너 어딨어? 같이 가, 이 자식아. 이, 이, 이런, 이런 나쁜 놈아. 아이, 나 꼈어요, 이 사람아. 음. 어, 뭐야, 여기 문이 있네?
야, 여기도 열쇠 여는 데 있다.
공장. 그럼 나야, 나 코드 맞추러 간다.
내가, 내가 줄게.
아니! 아이씨, 뭐야! 아니! 오케이.
야, 문이 저렇게 열리는 게 맞나?
음, 야미, 야미.
야, 야, 너 혼자 다 먹냐? 아으, 씨.
쏘리, 쏘리. 근데 야, 아, 야, 아까 전에 거기 아니야, 이거? 이거 나무 부수는 거. 이거 열쇠. 아닌가? 근데 야, 아까 전에 그 열쇠 하, 하얀색이었잖아. 봐봐, 색깔이 달라.
음,
얜 빨간색이고.
일단 열어봐.
일단, 이건 확정이고, 맞네. 뭐야, 왜 안 열려? 아, 비켜봐. 아, 뭐야.
됐잖아.
아, 비켜봐.
어?
뭐야. 뭐야, 이 나무 판자. 어, 뭐야. 나, 에, 설치해야 되나?
아, 열쇠가 있잖아.
뭐지? 아니, 이미 열쇠를 열었잖아. 와, 아까 그 인형이다.
우와, 뭐지?
와, 귀여워. 이것도 플레이 타임이야?
허기워기 천구백팔십사 년 파피 플레이타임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.
야, 열쇠, 어, 내가 먹었네. 쏘리. 아이, 밀지 마세요.
아, 깜짝이야.
아파요. 아, 소리, 야, 이거 디테일하다.
뭐지 이거? 레버 당기는 거 뭐, 뭐야?
깜짝, 아이씨.
너 왜 내렸다 왜 올려? 내렸다 올리고 내렸다 올리고 내렸다 올리고 내렸다 올려. 왜 한숨이야 이 사람아. 이걸로 때려줄까?
아니,
음, 문이 근데 귀엽긴 하다. 뭐야 여기 왜 검은색이야? 김 먹었나? 삼각김밥 먹었나? 공장.
그냥 그림자 같은데.
여기가 그 공장이군요. 아주 재밌게 놀아. 뭐야 여기? 어, 저기 벤트 이걸로 뚫는 건가? 아, 아니다. 환풍구라고 해야 되나? 내 생각엔 이거야! 아니네. 열쇠. 근데 야, 이거 열쇠 왜 안 없어지냐? 사다리 올라가는 건가? 뭐야, 너 왜 올라가지냐? 나 안 올라가지는데? 아니네.
어?
아, 두 개 더 뒤졌어. 어, 아! 오케이. 뻥이요. 야, 여기 계단인 것 같은데? 위에 뭐 있나? 없네. 야, 이 게임, 야, 이거 객관적으로, 아이, 뭐래. 뭐라고. 좀 어둡다. 이건가? 빰, 빰! 아니네. 야, 손전등 있냐, 여기?
난 일단 둘러보고 올게. 잠깐만.
우리가 밝히는 게 이게 손전등이구나. 어, 여기로 환풍구 해놓은 건가?
탈출구 어디지?
근데 아닌 것 같은데? 맞나? 아, 봐봐, 아니야.
아닌데, 공장 기계 같은 게 있는데?
네, 또 삐처리 하겠네요. 아, 삐처리 안 하고 또 게다가 욕을 하네요. 저 나쁜 놈.
공장 기계!
아, 아니, 뭐야. 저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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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이 보였어. 아니, 촉이 있어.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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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이 왔다네.
야, 너 어디냐?
자동으로 가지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아니, 왜 자동으로 안 가죠? 자동으로 가는 것처럼 돼 있고.
야, 이게 어떻게 올라가냐?
사다리 있어. 아, 여기구나.
그니까 그 사다리가 어디 있는데?
대충 가다 보면 사다리가 나올 거야, 소니야.
사다리 안 보이는데?
그래, 일단 나 혼자 가볼게, 개도야.
이건가?
어, 뭐야. 내려가는 게 맞나?
아닌데?
뭐야, 여기? 이걸로 파는 건가? 일단 계단은 다시 뭐 돌아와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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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뭔데?
뭐야 저거? 열어줘요! 어, 열어줘요! 열어줘요! 예, 잠깐만요! 잠깐만요! 됐다, 내려와. 쟤 느려.
아버지. 오, 오,
야, 내려와! 쟤 은근 느려. 아니, 내려오라고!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! 야!
오, 이거 그때 그 인형 아니야?
내려오라고! 어, 근데 귀여워. 어, 뭐야, 못생겼어. 어, 어, 야! 보고 하지 말고! 저, 잠깐만. 개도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야, 이거.
그죠?
아니, 야, 이거. 아야,
어, 야, 묻었나? 얘, 야, 야, 얘 꼈다.
어, 야, 내가 어떻게 이거.
깜짝. 이게 뭔데?
뭐야, 탈출인가? 뭐지, 여기?
오, 죽을 뻔했네.
<laughs> 죽었잖아. 어, 뭐야, 뭐야, 들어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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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라.
<laughs>
<laughs> 뭔 기침을 저렇게. 어, 열쇠 카드! 어, 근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지? 아! 여기다 쓰는 거구나! 뭐, 왜 에스씨비 소리가.
어?
어, 그렇지.
야, 잠깐 문 닫아.
일단 먹어, 그래, 그렇지. 그러니까. 야, 추격진 추격해라? 야, 추격진인 거 같아, 누가 봐도. 야, 이거 누가 봐도 추격진이지. 야, 문 닫아, 문 닫아. 오케이. 야, 이거 누가 봐도 추격진인 거 같은데.
전화 그,
뭐야?
너 어디야?
그니까요. 여기 어디야? 아야, 진짜 아니라고?
나 지금 이상한 문 있는데.
말이 안 되는데?
어?
봐봐, 야, 쫓아오고 있는 것 같아. 저 괴물이. 문단속은 철저히. 어, 예쁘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. 몇 개지? 그래서? 셋, 넷. 여기 막, 뭐야? 어, 뭐야?
야, 초코다 엠알티 계정 레벨 짝 좀 해주라.
왜요?
어?